첫 번째 시간인 무리식에 대해서 배울게요. 무리식은 진짜 뭐 내용이 거의 없어요. 한 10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, 무리식이라는 거는 근호라는 게 루트잖아요. 루트. 이 루트가 포함된 식을 무리식이라고 한다라는 거. 루트가 포함된 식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루트가, 그러니까 하여튼 루트가 들어간 식을 그러니까 무리식이라고 한다. 그리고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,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냥 똑같은데, 여기 루트 안에 어떤 식이 들어갔어요. 근데 이 값이 실수가 되려면은 이 루트 안에 여기 이 안에 있는 이 식이 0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. 왜냐면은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허수잖아요. 허수. 그래서 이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이 근호 안에, 이 루트 안에 이 식이 반드시 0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식이라고 한다라면 우리가 이제 유리식과 무리식이라고 나누는데, 유리식은 이제 다항식, 뭐 1차식, 2차식, 3차식, 4차식, 그리고 저번 시간에 배운 분수식, 그리고 이제 루트가 들어간 무리식을 배워보겠다. 왜 무리식은 뭐 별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루트가 들어간 식, 근호가 들어간 식을 이렇게 무리식이라고 한다라는 거. 그래서 이 무리식이 실수가 되려면 이 루트 안의 값이 반드시 0 이상이어야 된다. 이 루트 안의 값이 0 이상이어야 된다. 그 다음 뭐 이런 거는 그냥 제곱근 중학교 때 했던 거 그냥 유리화 같은 건 당연히 해주는 거고, 뭐 별로 그렇게 할 게 없어요. 그냥 무리수 계산하는 것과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어요. 전체적인 내용은. 그래서 한번 문제도 뭐 이렇게 하나밖에 없냐. <laughs> 그러네요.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보자. 오늘 뭐 문제가 딸랑 하나밖에 없네. 뭐 이런 날도 있죠. 그래서 수학에서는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반드시 뭐 한다? 유리화한다라는 특성이죠. 유리화한다. 그래서 이제 유리화를 해주자. 그래서 합차꼴로 유리화를 해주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여기다 곱하는데, 이 곱하는 순간 얘랑 똑같으니까 제곱이지. 그래서 합차꼴의 원리에 의해서 얘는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요거 제곱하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루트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여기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, 요거 정리하면은 이렇게 없어지고 2x고 뭐 마이너스 2, 그러니까 합차꼴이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정리하면 x끼리 없어지고 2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하트 정리 써서 마무리하면은 이제 얘는 이제 이렇게 됐다.
근데 이제 x에다가 루트 3을 대입하라. 그러니까 이제 루트 3 대입해서 마무리하면 여기다 루트 3 대입하면 루트 3, 여기다 루트 3을 넣으면 제곱하면 3이니까 빼기 루트 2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네. 뭐 아무 쓸데없는 <laughs> 내용, 아무 쓸데없는 내용이고. 그래서 이제 근데 실제는 이런 문제들이 좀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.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 하나 설명하자면 이런 문제는 굉장히 좋죠. 그러니까 이런 걸 유리화를 빨리 해야 돼. 그러니까 유리화를 하면 내가 좀 빨리 해볼게요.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도 당연히 유리화를 해야 되는데 수학에서 이렇게 루트가 들어간 식이 합차꼴로 나오면 보통 이 합이나 차나 뭔가 곱을 미리 구해놓고서 이걸 유리화하다 보면 쉽게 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약간 요런 거. 그러니까 이렇게 루트가 들어간 합차꼴이 나오면 얘네들을 더하거나 뺀 거나 곱한 걸 미리 구해놓고 뭔가 합차꼴을 쓰면 좋다. 이 문제도 굉장히 유명한데 이건 확인 체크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좋네. 이 문제도 여기다 그냥 바로 대입하면 복잡하니까 변형하는 걸 쓰죠. 이렇게 x-2는 루트 3 그리고 양변 제곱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푸는 거 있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직접 대입하면 이 세제곱할 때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. 그래서 이게 뭔가 수학에서 뭔가 대입하면 계산이 복잡해지는 경우는 이 대입하는 식 자체를 변형해서 얘를 간단히 하는 방법이 있죠. 이것도 유리화를 하면은 뭔가 이렇게 될 거예요. 지금 확인 체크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좋네. 그리고 여기다 이게 대입하면은 뭔가 싹싹싹싹싹 없어지는 뭐 이렇게 재밌는 문제들. 그래서 지금 문제들은 얘는 뭐 솔직히 별로고, 그래도 하긴 해야죠. 별론데 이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좋아. 이 문제들이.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숙제로 잘 해보세요. 무리식은 뭐 솔직히 별로 할 게 없네요.